안녕하세요. 바야흐로 하늘은 높고 떠나간 지름신이 돌아온다는 가을의 끝자락이 돌아왔습니다. 그간 눌러놓았던 지름신은 광군제와 불프를 타고 여지없이 저에게도 왔어요. 이번 광군제 땐 살까 말까 고민했던 제품을 알뜰하게 새로 들여왔는데요. 바로 핸디형 무선 청소기 cleanfly 삼 세대입니다. 원래 가격은 육십 달러 정도인데 할인을 끌어모으고 모아서 이십삼 달러 정도의 아주 착한 가격에 들여왔습니다. 구성은 본체, 넓은 노즐, 충전 케이블, 보관 파우치가 있고요. 서비스로 멀티 노즐 세트를 같이 받았어요. 서비스로 받은 노즐 세트는 마치 토이자러스에 있을 법한 꽤 그럴듯한 퀄리티의 아이들용 장난감 같은 느낌이에요. 뭐 서비스 노즐이기도 하지만 사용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 설명서에는 영어 버전이 있어요. 물론 설명서 없이 직관적으로도 사용 가능한 제품이긴 합니다. 디자인은 아주 심플합니다. 설명 중에 레드 도트 표기가 있어 읽어보니 레드 도트 디자인을 수상한 게 아니라 레드 도트 디자인 수상 경력이 있는 디자인팀에서 만들었다고 하네요. 아무튼 깔끔합니다. 크기는 다이슨과 비교했을 때 길이는 비슷하지만 높이가 낮아요. 무게는 오백육십 그램 정도인데요. 다이슨 핸디로 다져진 연약한 제 손목에는 아주 가뿐하게 느껴집니다. 원통형으로 된 바디 하단에 발이 달려 있어서 굴러다니지 않게 되어 있어요. 단 거꾸로 놓으실 경우에는 돌아다님 주의하셔야 하고요. 전원 버튼을 삼 초 정도 꾹 눌러주면 켜집니다. 배터리 잔량 라이트가 켜지고요. 강약 버튼 표기는 따로 없습니다. 전원 버튼을 짧게 한 번 더 누르면 강력 모드로 전환됩니다. 기본 강력 이 단계로 되어 있어요. 생각보다 커서 살짝 놀랐어요. 진짜 이 조그만한 게 제법 소리가 안 칼지죠? 해서 저희 집 소음 깡패 다이슨 핸디와 비교해봤습니다. 정확한 데시벨 측정기는 아니니 대략적인 참고만 해주세요. 소음 수치를 보시면 다이슨에 결코 뒤지지 않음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서큘레이터에서 다이슨 못지않은 바람이 나오는데 여행 다닐 때 숙소에 있는 골골대는 웬만한 헤어 드라이기 뺨 후려치게 나옵니다. 몸통과 헤드 부분에 있는 버튼으로 먼지통을 원터치로 열어 비울 수 있어요. 내부 패널이 있어 먼지통 이물질들이 역류하는 걸 방지해준다고 합니다. 먼지통 안에는 삼공사 스테인리스 스틸 필터가 있고요. 돌려서 빼보면 안에 헤파 필터가 들어있는 이중 여과 방식이에요. 충전 단자는 유에스비 타입 C로 오 볼트 이 암페어의 휴대폰 충전기, 보조 배터리, 차량용 충전기로 손쉽게 충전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한번 충전하면 기본 모드로 이십오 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과열 방지, 과전압, 과전류, 과충전 방지 기능도 있다고 하네요.
이 제품을 구매한 이유는 만 육천팔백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 분당 십만 회, 출력 백이십 와트의 강력한 스펙 때문이었어요. 다이슨 핸디가 대략 만 이천 파스칼, 분당 십일만 회 삼백오십 와트인 걸 감안했을 때 이에 못지않은 스펙이더라고요. 그래서 흡입력 테스트도 할 겸 그라인더 청소를 좀 해봤습니다. 마침 딱 청소할 때 맞춰 배송됐지 뭐예요. 커피 가루로 아주 꽉 차 있습니다. 그라인더 안에 박혀있는 원두 가루는 사실 난이도 최상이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꿈쩍도 안 합니다. 강 모드로 올려보았지만 변화가 없었어요. 흡입 압력은 클린플라이가 훨씬 좋은데 말이죠. 좀 더 가볍게 슉 청소할 수 있는 꿈에 부풀어 있었는데 오일기 낭낭하게 깊숙이 무장하고 있는 커피 가루는 끝내 못 뽑아냅니다. 역시 이건 다이슨 풀 파워로만 가능한가 봐요. 대신 가뿐하게 테이블 청소는 가능합니다. 간단하게 먼지 제거를 할 때는 이 점 삼 킬로그램의 다이슨 깡패보다 훨씬 수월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굳이 집안에서 핸디형 청소기를 두 개 놓고 쓰는 건 사족인 것 같아서 차량용으로 홍보를 하고 있는 만큼 역할 부여를 하기 위해 내려갔습니다. 가벼워서 무리 없이 청소하기에 딱인 것 같습니다. 여러모로 차량용에 아주 적합한 제품인 것 같아요. 사실 체급이 다른 다이슨과 비교해서 그렇지 핸디형 무선 청소기 중에서는 꽤 괜찮은 스펙의 제품입니다. 집에서 쓰신다면 서재, 책상, 소파 위 등 손이 쉽게 닿는 곳에서 가볍게 쓰기 좋은 제품이지만 청소기의 수만큼 필터 청소 빈도도 높아지는 만큼 굳이 하나를 더 늘려야 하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차량 청소에는 아주 찰떡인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차량용 핸디 무선 청소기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려요.